LOTTE CINEMA 페이스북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설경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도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영화 생일에서 그 아버지 정일 역을 맡았습니다. 정말 힘들 때 가족 곁을 지키지 못해줘서 가족들을 만났을 때 좀 멀어진 관계를 좀 좁히려고 하고 생일 모임을 가자고 권유하는 아버지 역을 맡았습니다.
순남 역을 맡았고요. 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기만의 방식으로 아들의 빈자리를 채우면서 딸 예솔과 살아가는 역할을 맡았습니다.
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빨리 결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.
가족에 대한 소중함이나 가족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선택했습니다.
관객의 시선으로 정일의 어깨를 타고 순남을 좀 바라봤으면 하는 연출의 의도가 있는 캐릭터였고요. 관찰도 해야 되고 또 감정도 표현해야 되고 그런 입장이어서 애써 담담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한 30분 넘게 롱테이크를 촬영했었는데 이틀 동안 하나같이 한 호흡으로 한 좀 묘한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. 뭐 마냥 슬픈 게 아니고 웃다가 울다가 배우로서 20년 넘게 연기하면서 대단한 경험을 이번 영화를 생일을 통해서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현실과 좀 감정적으로 단절된 삶을 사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 순남보다 제가 먼저 더 감정이 앞서서 뭔가 슬픔을 느낄까 봐 걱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감독님하고 이야기를 제일 많이 나눈 건 이게 순남으로서도 느낄 수 있는 감정인지 전도연이 느끼는 감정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순남으로서도 이 작품을 선택한 저로서도 그 아픔 앞에 섰을 때는 그게 아프기만 한 게 아니라 넘어서서 살아가야 될 이유가 생기고 응원하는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. 슬픔을 나누면 그게 또 살아갈 힘이 되는 걸 저도 생일 모임이라는 걸 통해서 느꼈었던 것 같아요. 아파서 피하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함께 나누면 뭔가 응원이 되고 살아갈 힘이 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.
저는 사실 뭐 마지막 생일 모임이긴 한데 그 외에는 학생들, 아이들 단체 사진을 보면서 툭 내뱉는 말이 있어요. 뭐 긴 말은 아닌데 그냥 이쁘네라고. 그러면 이제 순남이가 이쁘지. 그게 좀 아린 것 같아요. 이렇게 곱씹어 볼수록.
물론 생일신도 되게 기억에 많이 남긴 하지만 저는 예솔이하고 예신이 많이 감정적으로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오빠의 빈자리를 엄마가 채우고 살면서 그런 것들을 예솔이가 온전히 느끼지 못하고 엄마를 통해서 자꾸 느껴야 되는 부분이 되게 가슴이 아팠었거든요.
그렇기 때문에 이솔이하고 밥 먹는 씬, 혼내는 씬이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아요.
예, LOTTE CINEMA 페이스북 팬 여러분, 저희 생일이 4월 3일 날 드디어 개봉을 합니다. 저희가 초대하는 생일 모임에 꼭 참석해 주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또 위로받고 서로 위안이 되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꼭 초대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희 모두와 함께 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